이 채널은 2023년 4월 12일 어제 검은토끼 두 번째 채널이 문재인과 홍석현에게 충성하는 유튜브 코리아에 의해 또다시 강제로 삭제되었기 때문에 만든 검은토끼 세 번째 채널입니다. 저는 이 영상과 채널을 절대로 삭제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중국과 바티칸의 관계입니다. 예수회 출신의 프란치스코 교황이 선출된 이후 중국과 바티칸의 관계가 비밀리에 급물살을 타고 있는 것은 알겠지만 그것만으로는 아무리 우리나라 제수이트 현 정부라 하더라도 지금처럼 완전한 저자세의 친중 외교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한 부분이 많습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이 중국에서 혼밥을 하거나 심지어 중국 경호원들에게 한국 기자들이 폭행당하기도 했으니까요. 중국에서 고작 서열 20위인 왕이 외교부장은 왜 우리나라 대통령의 팔을 툭툭 치며 맘먹으려 하는 걸까요?
7월에 한 번.
국가 대 국가 간의 외교 상황에서는 작은 말과 행동 하나하나를 조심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했다간 본국에서 목숨이 위태로워질지도 모르는 서열 20위의 왕이 부장이 어째서 저런 외교적 결례를 당당하게 범하는 걸까요? 왕이 부장이 시진핑에게 경질됐다거나 중국 경호원들이 대거 교체되었다는 기사가 없는 것으로 보아 해당 외교적 결례는 중국의 계산된 행동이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것입니다. 만일 그렇다면 이와 같은 중국의 무례한 외교 방식과 우리나라의 완전한 저자세의 친중 외교, 그 사이의 공백을 메꿀 만한 우리가 모르는 어떤 무언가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안구 손상이 심각해 곧바로 귀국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공백을 메꿀 만한 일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평소에 정치 기사를 끼고 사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검색을 통해 내릴 수 있는 결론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게 많지 않은 정보를 취합해서 내린 우리나라가 중국의 속국이 될 수밖에 없는 단 하나의 이유. 그것은 우리나라에서 북한을 통해 홍콩으로 밀반입되었다는 부산 문현동의 금괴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현재 수면 위로 드러난 사실관계가 거의 없습니다. 아마 제대로 된 다음 정권이 들어서야만 조사해 볼 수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현 제수이트 정치권에서 문현동 금괴 사건과 부정선거를 언급하는 것이 금기라는 점입니다. 마치 해리포터의 볼드모트처럼 말이죠. 일제시대 강제노동자 천여 구의 시신이 부산 문현동 1219-1번지에 많은 양의 금덩이들과 함께 매장되어 있다는 해당 금괴 사건을 일본이라면 치를 떠는 현 정권에서는 왜 조사도 해보지 않고 쉬쉬하고 있는 걸까요? 일제 식민지배 시절이 불과 5년이 못되는 필리핀의 야마시타 금괴 사건도 사실로 밝혀졌는데 일제강점기 35년을 지낸 우리나라의 문현동 금괴 사건을 있지도 않은 허위 정보라고 말하는 것이 과연 타당한 생각일까요?
노무현 대통령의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지요 라는 말은 어떤 의미였을까요?
대통령에 취임하시기 전에 부산 동부지청장에게 청탁 전화를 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왜 검찰에 전화를 하셨습니까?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막 하자는 거죠. 잘 안다고 믿을 만한 사람의 얘기를 한번 들어주는 정도. 그건 검찰, 그렇죠? 나는 그 검찰을 그 정도 그렇게 신뢰했고 아마 그 영향을 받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민정수석이었던 현 대통령이 2012년 12월 19일에 영감을 받아 출간했다는 해당 책의 제목은 왜 하필 1219인 걸까요? 해외 뉴스에서나 볼 법한 지하 벙커 시설을 대기업 총수도 아닌 일개 개인이 우리나라에서 짓고 있다는데 이 사람은 그 많은 돈들이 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요?
또 대형 유리돔을 여기다 만들어서.
과거 임종석 비서실장이 UAE를 방문한 것과 영부인이 홀로 인도를 방문한 것, 그리고 현 대통령의 딸이 캄보디아와 가까운 태국으로 이민 간 것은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한 국가의 최고 통치자의 딸이 아버지의 임기 중에 해외로 이민 가는 것이 다른 정상적인 국가에서도 자연스러운 일인 걸까요? 문현동 금괴 사건을 다룬 유튜브 영상 중에서 음모론이라고 말하는 채널 외에는 전부 삭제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혹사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몇몇 주제들은 실제로 있었던 사건들입니다. 방송 마지막에 항상 음모론이라고 결론 내리는 것은 그것이 애초에 방송 목적이자 앞으로도 방송이 계속되기 위한 하나의 방편일 뿐입니다. 당혹사 프로그램에서 말하는 한주소금 포대가 나왔다는 지하굴은 금괴가 나왔다는 지하굴과 같은 굴일까요?
올라와서 보니까 한주 소금 포대라.
항상 갑과 을로 나뉘었던 부산 남구의 지역구는 김무성 의원이 당선된 지난 2000년에만 딱 한 번 갑 을이 없는 부산 남구 하나로 합쳐졌습니다. 때문에 금괴가 발견됐다는 문현동 1219-1번지는 당시 김무성 의원의 지역구가 되었었고, 김무성 의원과 노무현 대통령의 임기가 끝난 이후로는 부산 남구는 지금까지도 갑과 을로 나뉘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부산 남구의 선거구를 딱 한 번 합치게 된 이유가 인구수 때문이라는데 정말 그런 걸까요? 노룩패스로 유명한 김무성 전 의원은 과연 금괴 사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 걸까요? 현 대통령과 친분이 있다는 김무성 전 의원은 정말로 금괴 사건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는 걸까요? 금괴가 발견됐다는 문현동의 땅 주인은 왜 하필 일제 패망 직전인 1945년 7월 3일에 조선인에서 조선총독부로 소유권이 넘어가게 된 걸까요? 뭔가 중요한 땅이라도 되는 걸까요? 일본의 패전이 이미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에서 동해와 남해를 비롯한 이미 모든 바다를 미 해군이 장악하고 있는 상황에서 금괴를 곧장 일본으로 안 가져가고 왜 한국에 놔뒀겠냐는 논리를 펼치는 이 사람은 군대를 다녀오긴 한 걸까요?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부산 지역구 사무실에 오늘 오전.
만일 금괴 이야기가 거짓이라 하더라도 강제로 굴을 파다 억울하게 돌아가신 조상님들의 유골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그것만으로도 금괴보다 더 중요한 역사적 의미가 있는 것 아닐까요? 왜 조사조차 해보지도 않는 걸까요? 일본이라면 치를 떠는 현 정부에서 일제 강제징용 희생자 천여 구의 시신을 그대로 묻어두고는 금괴만 쏙 빼갔다는 사실이 밝혀진다면, 만일 거기에 더해 그 자리에 아파트까지 지어 완전 범죄를 꿈꾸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진다면 현 정부를 끝까지 지지했던 사람들은 과연 어떤 생각이 들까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입막음이 필요했던 사람은 과연 누구였을까요?
이제 문현동 금괴 사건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인제 의원의 의도된 보수 분열로 당선된 김대중 대통령은 우리나라의 전자개표기를 도입했고, 전자개표기로 부정당선된 노무현 대통령은 노무현 신화로 포장되어졌으며, 노무현 신화로 포장된 전자개표기 부정선거는 월드컵으로 떠들썩했던 지난 2002년을 시작으로 대통령 선거와 국회의원 선거를 포함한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모든 선거는 단 한 번도 부정선거로부터 자유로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문현동 금괴의 경우 김대중 대통령 정권 말기인 지난 2002년 3월에 지금은 민간기업으로 위장된 문현동 1219-1번지에서 굴착 작업을 통해 한주 소금이 아닌 이등충이라는 한문이 쓰여있는 마대자루들을 발견하였고, 마대자루 안에는 금괴가 들어있었으며 5단으로 겹겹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굴 입구에는 우리나라 강제노동자 980여 구의 유골 또한 함께 매장되어 있었는데, 희생자들이 굴 입구에서 모두 사망한 이유는 필리핀의 야마시타 금괴 사건 때와 마찬가지로 일제의 킨노 유리 작전에 의한 입막음 목적 때문이었습니다. 이 문현동의 금괴 발견 사실은 당시 김대중 대통령의 여성비서관 신필균 씨와 노무현 대통령의 신복인 서울지방경찰청 차장 김기영 치안감이 직접 현장에 방문하여 금이 든 포대들을 확인하였고, 금괴가 발견된 문현동 주변 땅은 당시 영부인이었던 이희호 여사와 관련 있는 김홍랑 씨가 매입하였으며, 문현동 굴출입구의 본래 땅 주인이었던 정문균 씨는 금괴 사건을 비밀에 붙이는 조건으로 지분을 배당받아 현재는 폐기물 처리업체인 거창기업으로 위장하여 대표로 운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금괴와 보물들은 일제가 아시아를 포함한 중국 대륙 본토에서 약탈한 것들이기 때문에 정상적인 루트로는 판매할 수 없었고, 급기야 지난 2003년 10월에는 강남의 금도매 시장에 금괴 10톤이 시세의 절반 가격에 나타났다 사라지기도 하였습니다. 전 세계의 합법적인 금들은 모두 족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출처를 밝히기 어려운 문현동 금괴의 경우 금괴 세탁을 위해서는 반드시 정치권과의 연결고리가 필요했고, 우리나라의 현 대통령과 김무성 의원을 포함한 매국노 세력들은 문현동 금괴들을 북한을 통해 홍콩으로 밀반입한 뒤 UAE에서 정상적인 금괴로 탈바꿈시키고는 한국으로 정식 수입 가공하여 인도로 수출하였습니다. 이 사실은 당연하게도 중국과 일본의 고위관료 정치인들은 모두 알고 있으며 UAE와 인도의 수뇌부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UAE는 금괴 밀수와 금괴 세탁으로 유명한 국가입니다.
때문에 일본의 입장에서는 강제징용 희생자 사건이 알려지게 될 경우 필리핀의 야마시타 사건까지도 연달아 책임을 져야 하기에 배상금 문제와 국제사회에서의 비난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해당 사건을 일본의 국익을 위해 함구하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현 정부 또한 계획된 반일 감정을 필두로 금괴 운반을 맡아준 북한과 금괴 세탁을 홍콩에서 도와준 중국에게 친북, 친중 정책을 펼치고 있으며, 겉으로는 한반도 기를 내걸고 평화통일을 외치면서 우리나라를 북한과 중국에게 통째로 넘기려 하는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완전 범죄를 꿈꾸고 있는 현 정부의 문현동 금괴 사건은 지금까지 두 차례의 위기가 있었는데, 첫 번째는 중수부라 불리는 대검찰청 중앙수사부에 의해서 관련 수사가 진행되던 도중 박연차 게이트나 논두렁 시계 같은 그럴듯한 구실과 대중의 이목을 끌만한 제목들로 언론이 도배되더니 노무현 전 대통령의 갑작스러운 죽음으로 중수부의 수사는 흐지부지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임기 때에 부패범죄 특별수사단이 꾸려졌고, 이전과는 달리 문현동 금괴 사건을 확실하게 저격하며 집중수사를 벌이던 중 최순실 태블릿 PC 사건과 대통령 탄핵 사태가 벌어지며 결국 부패범죄 특별수사단 또한 해체되게 되었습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떠한 사건으로 이득을 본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이 범인일 것이다. 문현동 금괴 사건이 세상에 드러날 위기에 처할 때마다 전직 대통령이 사망하거나 현직 대통령이 탄핵당하는 일들이 발생하는데, 그러한 일들로 이득을 얻은 사람이 있는 걸까요? 있다면 과연 누구일까요? 이제부터 짧은 소설을 하나 써보겠습니다. 당시 문현동 금괴 사건의 핵심 인물인 지하벙커를 짓는다는 백준흠 씨는 노무현 대통령과 열기구협회라는 연결고리가 있었고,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은 문현동 금괴 사건에 대해 자세히 보고받았으며, 대통령과 문현동 사이에서 연결고리 역할을 한 사람은 당시 민정수석이었고, 이들은 모두 다 문현동 금괴 사건의 공범이었습니다. 그렇게 문현동 금괴들과 천여 구의 유골들은 우리나라 정치인들과 매국노 세력들에 의해 감추어졌고, 노무현 대통령의 임기가 끝난 뒤 대검찰청 중수부 수사로 인해 문현동 금괴 사건에 대한 수사망이 좁혀오자 금괴와 관련된 사람들은 다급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결국 노 전 대통령은 그들이 좋아하는 부엉이 바위에서 살해당하였고, 피의자가 사망하였기에 공소권 없음으로 노 대통령에 대한 수사는 종료되었으며, 모멸감을 주는 검찰의 압박 수사에 못 이겨 대통령 스스로가 목숨을 끊은 것으로 위장되었습니다. 도마뱀이 자신의 꼬리를 자르고 도망쳐 살아남듯이 말이죠.
그 후 2년간 칩거에 들어간 민정수석은 문현동 금괴 사건을 완전 범죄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자신이 직접 대통령이 되는 길뿐이라고 결심하고는 처음으로 운명이라는 책을 출간하고 3년 뒤 새정치민주연합까지 창당하며 본격적으로 대통령이 되기 위한 기반을 다지기 시작합니다. 문현동 금괴 사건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매번 전직 대통령을 죽이거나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킬 수는 없을 테니까 말이죠. 그렇게 부산 사상구에서 첫 번째 국회의원직을 시작한 민정수석은 한시가 급했기 때문에 곧바로 18대 대통령 선거에 출마하지만 박근혜 대통령에게 밀려 낙선하였고, 자신의 이름을 건 네 번째 책이자 문현동 금괴 사건을 자신의 운명이라고 받아들이고 쓴 1219 끝이 시작이다 책까지 출간하며 오로지 금괴 사건을 감추기 위한 두 번째 대권 도전을 선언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방법으로 세월호 사고를 고의로 일으켜 300명의 아이들을 바다에 수장시킨 뒤 그들이 잘하는 위장과 암살처럼 박근혜 당시 대통령에게 뒤집어 씌웠으며 현직 대통령을 탄핵시키기 위한 기틀을 마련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를 수상히 여긴 박근혜 전 대통령의 지시로 제2의 중수부인 부패범죄 특별수사단이 꾸려졌고, 문현동 금괴 사건에 대해 다시 한번 수사망이 좁혀오자 당시 부산고검장이었던 문무일 검찰총장이 급박한 검찰 내부 상황을 민정수석에게 알렸으며, 다음 대통령 선거 때까지 더더욱 기다릴 시간이 없게 된 다급해진 민정수석은 노 전 대통령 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야말로 대통령을 확실하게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언론과의 유착관계가 필요했고, 금괴를 처분한 돈은 무수히 많았으며, 결국 그 두 번째 방법으로 우리나라 대형 언론사들 및 여시재 홍석현 회장과 손을 잡게 됩니다. 삼성 엑스파일 사건으로도 인연이 있는 홍석현 회장의 JTBC 최초 보도로 시작된 최순실 국정농단 사태는 그들이 좋아하는 촛불 시위로 이어졌고, 암살 위협과 금돈에 매수된 헌법재판관들은 재판부 8대0 만장일치 판결로 현직 대통령을 파면시켰으며, 그렇게 세상에 드러날 뻔했던 문현동 금괴 사건은 다시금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문현동 금괴 사건을 완전 범죄로 만들기 위한 전 민정수석이자 현 대통령의 치밀한 계획들은 이제 마지막 두 단계를 남겨놓고 있으며, 그 첫 단계는 공수처 설립이고 두 번째는 다음 대통령 자리에 그들의 꼭두각시 대통령을 앉히는 일입니다. 공수처장의 임명 권한이 대통령에게 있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는 이미 출범하였고, 그 결정권자인 대통령 후보 또한 좌우 양쪽에 모두 심어놓고 민정수석과 JTBC 회장이 저울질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세월호와 타이타닉호의 침몰일과 같은 날짜에 사망한 미국의 링컨 대통령은 금권력에 대해 이렇게 경고하기도 하였습니다. 무지막지한 돈으로 민주주의의 좌파와 우파 모두를 컨트롤하는 방식은 그들이 써먹는 너무나도 전형적인 방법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민정수석이 이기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은 문현동에서 나온 일제가 만든 어마어마한 골드머니에서 비롯되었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의 임기 당시에 탄핵에 찬성했던 국회의원들과 파면에 찬성했던 헌법재판관들은 모두 문현동 금돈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소설이 아닌 실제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한주소금 포대 안에서는 돌무더기만 나왔다고 했는데 왜 지난 2002년 5월 28일에는 문현동 1219-1번지에 모여서 고사까지 지냈던 걸까요? 돌 말고 금덩이라도 나온 걸까요? 우리나라 경찰총장까지 불과 두 계급만 남았던 김기영 치안감은 어째서 자신이 쌓아올린 모든 걸 다 버리고 갑자기 잠적해버린 걸까요? 경찰총장보다 더 좋은 인생의 선택지라도 생긴 걸까요? 문현동 1219-1번지에 위치한 거창기업의 대표 정문균 씨는 왜 일제 강제징용 희생자 유골 발굴 요청에는 절대로 협조하지 않는 걸까요?
아니, 유족분들이 이렇게 와서 이러시는데
좀 협조해 주이소. 진짜 너무합니다 이거.
유족분께서 오셔서 부모 형제가 여기 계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요청을 하는데도 욕을 하는데도 그래 그거를 무시하고 이건 말이 안 되잖아요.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내 부모 형제가 아니더라도 이거 협조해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이,
좀 해줘야지요, 당연히 해줘야지요.
뭐 한번 보는 게 뭐 어려운 일이에요, 그게.
진짜 우리 아버지 우리 삼촌 여기 있습니다. 빨리 좀 협조해 주이소. 빨리 빨리 좀 밝혀주이소. 빨리 좀 빨리 좀 해주이소. 빨리 빨리. 하루 빨리 빨리 좀 해주이소.
예, 유족분들이 말씀하시죠.
정치할 생각이 전혀 없다고 말했던 전 민정수석은 왜 다시 정치를 시작하게 됐을까요?
예, 저는 뭐 앞으로도 정치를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정치 쪽은 제가 잘할 수 있는 분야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심경이 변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민정수석이 정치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 때문이 맞습니다.
이명박 정권 때의 중수부 수사로 인해 문현동 금괴 사건을 감추기 위해 정치판에 뛰어든 것입니다.
다음은 민정수석의 재검표 거부 기사입니다. 지난 18대 대선에서 박근혜 후보에게 아쉽게 패배한 민정수석이 겉으로는 대선 패배 승복이나 2002년 한나라당 역풍 문제 핑계를 대며 재검표를 하지 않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문현동 금괴 사건을 감추기 위해 부산 사상구의 현직 국회의원임에도 불구하고 곧바로 대선 출마까지 선언했던 한시가 급했던 민정수석이 어째서 대선 패배를 순순히 인정했던 걸까요? 혹시 재검표를 해서는 안 되는 이유라도 있었던 걸까요? 만일 민정수석이 지난 18대 대선에서 전자개표기 부정선거를 했음에도 패배한 것이라면 두 후보 간의 득표율 차이는 실제로는 더 컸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다시 말해 사전투표가 없었던 지난 18대 대선에서 민정수석과 금괴 세력들이 전자개표기 부정선거를 기획하고 투표가 분산되는 것을 막기 위해 안철수, 심상정, 이정희 후보들까지 사퇴시켜가며 자신들의 역량을 총동원했음에도 불구하고 박근혜 후보에게 패배한 것이라고 가정한다면 두 후보 간의 실제 득표율 차이는 51대 48의 5대5 수준이 아닌 57대 42%의 6대4 수준이었다는 말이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들이 가능하다면 1300대에 달하는 투표지 분류기를 생산했다가 폐기하는 비용이 발생하고 삼립빵 트럭이나 민노총 파업 택배 차량들을 통해 미리 만들어둔 조작된 투표지를 전국에 실어 날라야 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현금이 필요하게 됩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정상적인 사고를 하는 일반인의 입장에서는 부정선거가 음모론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런 믿지 못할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부산 문현동에서 일제가 쌓아올린 수많은 금괴들이 실제로 발견됐다고 가정한다면 부정선거가 사실이라는 가정하에 이 모든 퍼즐 조각들은 완벽하게 들어맞게 됩니다. 이렇게 평생 감옥에 갇혀 죽었어야 할 문현동 금괴 사건의 비밀을 알고 있는 전직 대통령 2명 중에 1명은 문재인 대통령이 자신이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사면하게 된 것이고, 이제는 JTBC 홍석현 회장이 바통을 이어받아 각종 정치적 이벤트에 이용한 뒤 추후 연방제 통일의 선봉장으로 박근혜 전 대통령을 앞세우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퇴임을 준비했던 탁현민 비서관은 왜 문현동 금괴 사건을 음모론 취급하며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걸까요?
대표님은 어디에 주로 보관하십니까?
그걸 얘기해야 돼? 당신한테?
양산화상 파헤쳐봐.
미국의 시인 에드거 앨런 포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비밀을 숨기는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렇지 않게 드러내는 것이다. 영부인의 옷값 또한 국민들의 세금으로 산 것이 아닙니다. 조상님들의 유골과 함께 묻혀있던 금괴돈으로 구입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영상에서 이야기한 내용들이 믿기 어려운 그럴듯한 의혹으로만 들릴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있는 문현동 금괴 사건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저 많은 인원들이 왜 부산 문현동 1219-1번지에 모여서 고사까지 지내야 했는지 그 이유를 밝혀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문현동 금괴 사건이 사실이라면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과 서둘러 다음 대통령이 되어야 했던 문재인 후보의 부정선거와 멀쩡한 박근혜 대통령을 끌어내야 했던 태블릿 PC 조작도 모두 사실이게 됩니다. 내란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불법적 권력을 행사한 내란죄에는 공소시효가 없습니다. 여적죄라는 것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적국에 팔아먹고 동조한 자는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사형에 처합니다. 문재인 정부에서 야심차게 출범한 국민청원은 자신의 억울함을 나라에 알렸다는 안도감을 들게 해줄 뿐, 진짜 목적은 사람들이 집회와 시위에 참가하지 않고 그저 컴퓨터 앞에 가만히 앉아있게 만들려는 문재인 대통령의 술책일 뿐입니다. 앞에서는 싸우는 척해도 이들은 모두가 한패입니다. 그리고 그 가장 꼭대기에는 오래전에 이미 금괴에 눈이 멀은 문재인 대통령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지자들의 생각처럼 절대로 어리숙한 사람이 아닙니다. 어리숙함을 연기할 줄 아는 매우 치밀한 사람입니다. 전 국민을 상대로 금괴를 감추고도 오히려 음모론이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배짱 있는 아주 영악한 도둑입니다. 문재인 정부가 보여준 거의 모든 정치적 행보는 금괴를 감추기 위한 행동으로 풀이가 가능합니다. 그러기 위해 자신의 친구까지 죽여가며 대통령이 됐으니까요. 2023년 계묘년 검은 토끼의 해에는 우리나라에 무슨 일이 일어나게 될까요?
윤석열 당선인은 증거가 명확한 문현동 금괴 사건을 조사해 볼 수 있을까요? 손정민군 한강 사건도 서해 공무원 피살 사건처럼 재수사를 해볼 수 있을까요? 그게 아니라면 자신이 당선된 부정선거조차 제대로 조사해 볼 수는 있을까요? 윤 당선인은 셋 중 어느 것 하나도 조사해 볼 수 없을 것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아킬레스건이기 때문입니다.